농산물의 최고의 가치 육군 병장을 우리 자랑스러운 논산의 선열을 호국 영령님께 바칩니다. 존경하는 국가 유공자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자랑스러운 논산 시민 여러분, 오늘 제육십구 회 현충일을 맞아 조국의 독립과 자유를 위해 거룩한 희생을 하신 모든 분과 이곳에 계신 논산시 출신 순국선열과 전몰군경 천백칠십칠 위의 영전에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오랜 세월 가족을 잃게 된 아픔을 간직한 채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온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은 조국의 독립과 평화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헌신과 희생 위에 서 있습니다. 그들의 소중한 목숨과 뜨거운 용기로 우리는 나라를 되찾고 민족의 자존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나와 내 가족 그리고 내 조국을 위해 영웅들의 사명과 애국이 없었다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없었을 것입니다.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지켜준 영웅들의 사명에 우리는 보답해야 합니다. 후손으로 남겨진 우리들의 온전히 보답할 수 있는 없겠지만 제복 입은 영웅들의 존경받고 유가족의 가슴에 자부심과 긍지가 꽃피울 수 있도록 나라를 만드는 것, 그리고 그것이 바로 국가와 후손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자랑스럽고 존경하는 논산 시민 여러분, 보훈의 정신은 국가 유공자와 유가족의 희생과 헌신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으로부터 비롯됩니다. 모든 국가 유공자와 유족들을 더욱 따뜻하게 보듬고 기리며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거룩한 희생을 함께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롭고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물려받은 것처럼 우리 후손들에게도 더욱 발전하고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가꾸어 물려줄 수 있도록 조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한 영웅들의 숭고한 헌신과 희생에 우리 삶의 기반을 만들었다는 것을 잊지 말고 미래를 향해 전진해야 합니다. 자유와 민주주의, 인권의 가치를 추구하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이 여정의 영웅들의 헌신과 희생을 영원히 가슴에 새기며 더욱 단결된 모습으로 희생자와 유가족 그리고 부상자들을 기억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논산 시민 모두의 마음을 담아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거룩한 희생을 추모하면서 영원한 안식과 명복을 빕니다. 함께해 주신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그리고 그 아름다운 사랑이 세계 역사 속에 영원히 찬란히 빛나기를 바랍니다.